오늘의 레슨은 머리를 어떻게 하면 쉽게 고정을 잘 하냐, 프로들처럼 머리를 고정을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백스윙 할 때 너는 어떻게 백스윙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? 몸은?
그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양우?
그렇지.
네.
우양우,
차양자.
좌양자네.
네.
근데 이 머리가 나갔네. 그럼 우리가 요걸 잘 이해하면 돼.
네.
숙여인 상태에서 우양우로 한다는 거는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야.
네. 네. 네.
숙여 있어.
네.
그럼 여기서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왔어.
네. 네.
여기서 또 머리가 고정이 잘 되려면 오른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가면은 회전을 하게 되면은 머리가 고정이 잘 돼.
네.
백스윙을 들 때 하체보다는 상체 쪽에 느낌을 많이 갖는 거야.
네. 아,
가슴으로. 백스윙을 들 때 왼쪽 어깨를 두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펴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드는 거야.
음.
이런 느낌으로. 밑에서 뭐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오는 거야. 그러면 머리는 고정이 굉장히 잘 돼.